우리는 지금 계속해서 사사기 말씀을 묵상하고 있습니다. 기드온이 참 오랜 과정을 거쳐서 여러 단계를 거쳐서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미디안 군대를 멋지게 물리쳤습니다. 삼백 명으로 십이만 명을 쓸어 버렸습니다. 그러나 아직 전쟁이 끝난 것이 아닙니다. 두 왕 세바와 살문나가 이 나머지 이 잔병 만 오천 명을 데리고 요단을 건너 동쪽으로 도망갔습니다. 기드온은 마무리, 이 전쟁의 마무리를 위해서 또 삼백 명을 이끌고 요단강을 건너서 그 두 왕과 만 오천 군대를 추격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너무 먹을 게 없어가지고 또 너무 지쳐서 좀 식사를 할 필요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 기드온이 이 숙곳 사람들을 찾아가서 에스오에스를 쳤습니다. 지금 좀 먹고 힘을 차려서 전쟁을 한다면 참 좋겠습니다. 그러니까 먹을 걸 좀 도와주시오, 이렇게 요청을 했습니다. 그런데 숙곳 사람들이 거절했습니다. 기드온이 또 옆 동네 가서 도움을 요청했습니다. 브누엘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브누엘 사람들도 이 기드온의 요청을 거절했습니다. 그래서 기드온이 너무너무 서운하고 아주 불쾌한 나머지 두고 봅시다. 그리고는 그 배 고른 병사들과 함께 뒤쫓아가서 그 미디안의 두 왕을 사로잡고 승리를 거두고 돌아왔습니다. 돌아오면서 기드온은 숙곳을 찾아가서 지도자들과 그 사람들을 완전히 쓸어버립니다. 브누엘 사람들도 망대를 허물어 버리는 것 포함해서 아주 쑥대밭을 만들어 버립니다. 복수를 한 거지요. 이것이 오늘 여러분과 제가 오늘 말씀으로 읽은 줄거리입니다. 저는 이 부분을 주목하면서 왜 이 숙곳 사람들과 브누엘 사람들, 브누엘 사람들은 기드온을 돕지 않았을까라고 하는 질문을 가져봤습니다.
그 질문에 대한 답은 이렇게 해도 저렇게 해도 똑같이 한결같이 때를 몰라서 그렇다, 시세를 몰라서 그렇다, 이런 답이었습니다. 역대상 십이 장 삼십이 절에 보면은 잇사갈 지파의 탁월한 점을 역사가는 이렇게 기록합니다. 잇사갈 지파, 잇사갈 자손 중에는 이백 명의 지도자들이 있었다. 그런데 그 이백 명의 지도자들은 첫째, 시세를 알았고, 두 번째, 그 시세를 알았기 때문에 어떻게 행해야 될지도 알았다 라고 칭송하고 있습니다. 그렇지요. 때를 모르면 행할 바도 알 수 없게 되는 거죠. 때는 다른 말로 말하면 계절이라고도 할 수가 있을 것입니다. 시절이라고도 할 수 있을 거예요. 그 시대라고도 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렇지요. 계절을 알면 입을 옷도 그리고 행할 바도, 농부는 씨를 뿌리는 것도 그리고 거두는 것도 계절 따라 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사람이 사는 게 다 계절 따라 시절 따라 하는 거잖아요. 그런데 이 시절을 모르고 때를 모르니까 지금 이 숙곳과 브누엘 사람들은 기드온의 요청을 거절해버린 거죠. 그래서는 그만 이렇게 앙갚음을 받아가지고 망하는 일이 일어난 것입니다. 이런 점에서 우리가 어떤 이런 시절을 분별해야 될 때가 올 때 어떻게 해야 되겠는가, 아주 중요한 것 세 가지를 배웁니다. 첫째는 우리가 누구에게 어떤 요청을 받는다든지 요구받는다든지 이래서 선택을 하기 위한 어떤 결정을 해야 된다면은 그 결정에 아주 신중해야 한다라고 하는 점을 우리가 배웁니다. 생각해 보세요. 사람들이, 어떤 사람들은요, 결정 앞에 너무너무 고통을 느끼는 사람이 있어요. 결정을 못합니다. 그래서 그 결정을 내리지 못해가지고 의사를 찾아갔습니다. 저는 이런 병이 있습니다. 이런 고통이 있습니다. 결정을 할 수가 없어요.
의사가 그런 사람들을 이렇게 진료를 하고 치료하다가 내린 병명이 있습니다. 결정장애라는 거예요. 이런 사람들은 결정을 아예 못하는 게 문제입니다. 그래서 결정을 자꾸 미뤄요. 남편이 아내에게 미루고, 아내는 남편에게 미루고, 그 다음에 또 부모는 자녀에게 미루고, 또 친구에게 미루고. 그래 중요한 내 인생의 결정을 자기가 주도적으로 하지 못하고 다른 사람이 결정을 내리도록 이렇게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걸 말하는 게 아닙니다. 결정을 할 때 신중해야 된다. 결정에 신중해야 된다. 이것은 이렇게 결정을 하지 못할 정도가 되라 그 말이 아니고 결정을 서두르지 말라 그 뜻입니다. 아주 눈에 보이는 대로 조급하게, 육신적으로, 감정적으로, 깊은 생각도 없이 그냥 확 저지르듯이 결정하는 일은 없어야 한다. 한번 따라해 볼까요? 주여, 저로 하여금 때를 알 수 있는 지혜를 주옵소서. 아멘, 아멘. 얼마 전에 이렇게 어, 이 어느 지역을 지나가게 됐습니다. 근데 그 지역을 지나가는데 보니까 집이 바뀌었어요. 옛날에는 아주 초라한 가게방이었는데 지금은 아주 화려한 건물과 아주 좋은 카페가 거기 들어섰더라고요. 그런데 거기에 예전에 살던 사람이 있었습니다. 근데 그 예전에 살던 그 사람은요, 얼마나 얼마나 아주 독단적이고 그리고 아나무인이고 뭐 그런지 몰라요. 그 참 대하기가 어려웠습니다. 전 그때 그분을 보면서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아, 이분은 천년 만년 살 것처럼 사는구나. 왜 그렇지요? 때를 몰라서 그렇습니다. 여러분, 일 년 사시사철이 있는 것처럼 우리 인생에는 계절이 있습니다. 나라의 흥망성쇠에도 흥망성쇠라고 하는 이 나라의 계절이 있어요. 그것이 가정이든 개인이든 어느 공동체든 어느 국가든 결정을 내릴 때 결정을 할 수 없을 만큼 무능해서도 안 되지만 너무 결정을 서둘러서 화가 되는 결정을 저질러 버리면 안 되는 거죠.
축복합니다. 결정에 신중하시기를 축복합니다. 두 번째 우리가 배우는 게 있어요. 그건 뭐냐면 거절을 하더라도 모욕감을 주, 주거나, 그리고 모욕은 해서는 안 되나, 안 된다. 모욕감을 줘서는 안 된다. 모욕은 삼가해야 한다라고 하는 교훈입니다. 거절에도 기술이 있어야 됩니다. 여기 숙곳 사람들하고 브누엘 사람들 거절해야 될 충분한 이유가 있었어요. 그것은 지금 전쟁 한복판인데 전쟁이라고 하는 게 어떤 특성이 있습니까? 죽고 죽이는 겁니다. 목숨이 경각에 달린 거예요. 왔다 갔다 하는 겁니다. 한순간의 판단이 그야말로 그르친 결정으로 그냥 이렇게 원상 회복이 된다든지 복구할 수 있다든지 그런 게 아니잖아요. 한 번 결정하고 나면 그 결정의 결과가 치명적으로 나타나잖아요. 그러니까 아마도 이 사람들이 기드온에게 그렇게 말했더라면 어떻, 어떻을까요? 돕고는 싶지만 지금 우리가 만약에 당신을 도왔다가 저 사람들이 요단강을 건너 갔던 만 오천 명의 사람들이 다른 군사를 더 모아가지고 또 와서 우리에게 복수를 한다면 우리는 꼼짝없이 또 어려움을 겪어야만 합니다. 그러니 양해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뭐 이 정도 했으면 어떨까요? 여러분, 아들이 이제 아버지에게 요청합니다. 부탁을 합니다. 아버지, 이걸 좀 해주세요. 이것 좀 주세요. 이것 좀 도와주세요. 그럴 때 아버지가 그 아들의 이야기를 듣고, 어 그래, 뭔데? 왜 그렇게 생각하는데? 왜 그것이 지금 필요하다고 생각하는데? 이렇게 얘기를 충분히 들어주고 난 다음에, 충분히 뭐하고 난 다음에요? 들어주고 난 다음에, 아, 내가 이게 필요한 거구나 하고 난 다음에, 아, 너는 내 아빠도 정말 도와주고 싶은데, 정말 내 마음이 그런데, 그런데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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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것 때문에 지금은 아빠가 좀 곤란하구나. 그러니까 좀 기다려줄 수 있겠니? 뭐 이렇게 대화를 전개한다면 그 아들은 아마도 적어도 아빠에게 거절당한 것 때문에 수치심이나 모욕이나 체면이 손상됐다라고 하는 억울함, 원한, 이것이 맺히지는 않을 거예요. 그런데 숙곳 사람들하고 브누엘 사람들은요, 이런 점에서 최악의 결정을 하고 말았습니다.
도와줄 수 없는 것에서 끝난 게 아니라, 어, 당신 너희들 지금 우리에게 도움을 요청하는데 그 도움을 요청하는 자세가 그게 아니야. 아니, 우리가 당신들한테 뭐 내가 신세진 게 있어? 마치 지금 두 왕을 다 잡아다가 놓고 우리에게 승리한 사람처럼 이렇게 하는구나. 전쟁을 하러 간다면서 전쟁이 끝난 사람처럼 얘기하고 있어. 이러면서 기드온의 군대를 모욕합니다. 굴욕감을 줍니다. 수치심을 줍니다. 그게 얼마나 이게 기드온에게 이게 맺혔던지요. 거절당했을 그때, 모욕당했을 그때 기드온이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전쟁을 하고 돌아올 때는 가시와 찔레 이런 걸로 내가 당신들 손보겠다. 브누엘 망대를 헐어버릴 거야. 이렇게 그냥 억화심정을 가지고 전쟁도 가게 됩니다. 그런데 그 전쟁에서 기드온이 진짜 이겼네요. 돌아오면서 아주 그냥 완전히 쑥대밭을 만들어버리고 완전히 쓸어버립니다. 야, 그때 거절하더라도 모욕은 하지 않았더라면, 정말 그 기드온의 그냥 좀 마음은 그래도 좀 샀더라면, 왜냐하면 기드온은 굉장히 어, 자기 자신을 낮출 줄 아는 사람이었거든요. 어, 에브라임 지파가 와가지고, 아, 너 그럴 수 있어? 그럴 때 기드온은 그랬거든요. 아, 나나 우리보다 당신들이 훨씬 더 훌륭한데, 이러면서 자기를 충분히 낮췄어요. 근데 이번 사람들에 대해서는 너무 모욕을 받은 거예요. 한번 해볼까요? 하나님, 저에게 거절의 기술을 주시되 모욕하지 않게 해주십시오. 아멘. 이거 굉장히 중요합니다. 세 번째는요, 최상의 선택이었다면은 그것은 돕는 것이었습니다. 근데 여러분, 돕는 것은 꼭 원하는 그대로 다 해줘야만 돕는 것은 아닙니다. 이럴 수 있잖아요. 아, 양식을 이야기하는데 양식은 우리가 도울 수가 없고, 만약에 열을 원한다면 한 다섯 정도는 할 수가 있습니다 라고 한다든지, 아니면 원하는 그것을 줄 수는 없, 드릴 수는 없지만은, 제공할 수는 없지만 다른 거를 좀 해주면 어떨, 어떨까 이렇게 한다든지.
격려를 한다든지 지지를 한다든지, 때로는 이야기를 들어주고 충분히 공감해주고 그것만 해도 지지와 격려를 받는 그런 마음을 얻을 때가 있잖아요. 우리가 누구에겐가 부탁을 하는 일은 누구에게나 쉬운 일이 아닙니다. 여러분, 그런 경험이 있습니까? 그런 경험 해보셨습니까? 내가 정말 어렵게 어렵게 가서 부탁을 했는데 그냥 확 모욕을 당한 그런 경험. 도움, 소기의 성과도 의도했던 목적도 내가 성취하지 못했, 못했, 못했는데 그냥 오히려 아주 그냥 모욕의 덤터기를 쓴 그런 경험. 또 반대로 이런 경우도 있잖아요. 가서 내가 참 어렵게 말을 꺼내서 얘기를 했는데 도움을 내가 받지는 못했어요. 내가 원하던 걸 얻지는 못했어요. 그런데 그 사람과 대화를 나누고 이렇게 시간을 보내고 나니까 내가 원하던 것을 얻지는 못했는데 어, 그 양반은 마음이 통하고, 그리고 지금은 아니더라도 언젠가는 같이 힘이 돼 줄 수 있는 분이로구나 라고 하는 든든한 지지의 마음을 가지고 돌아온 적, 그런 경험 혹시 없으신가요? 아마 여러분 중에 그런 거 있을 것입니다. 할 수만 있다면은 우리가 원하는 그대로가 아니더라도, 물론 원하는 그 이상 해줄 수 있다면 더 말할 것도 없지요. 그대로 못 해준다 하더라도 돕는 마음을 갖고 돕는 결정을 하는 것, 이것은 우리에게 매우 중요한 것이에요. 그래서 기본적으로 너무 경직된다든지 너무 경계심이 충만한다든지 충만하다든지 이런 것보다는 유연하고 그리고 할 수 있는 대로 도와줄 수 있는 방법을 찾는 그런 관계를 갖게 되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실 이 사람들은요, 기드온을 도와야 할 충분한 이유가 있었어요. 사실은 왜 이유 없는 뭐 결정이, 선택이 어디 있겠습니까? 지금 이 사람들이 기드온을 도와주지 못한다고 하는 결정을 내려도 그 이유가 충분해요. 보복을 당할 우려가 있고, 거기다가 또 지금 뭐 십이만을 쓸어버렸어도 미디안의 기드온의 군대가 뭐 삼백 명이 금방 그냥 육백 명이 됐다든지 만 명이 됐다든지 그거 아니잖아요. 여전히 삼백 명 그대로잖아요. 이 사람들은 지쳐 있고요.
그런 거절해야 될 충분한 이유도 있지만은 진짜 도와줘야 될 이유가 또 있어요. 그것은 동족이에요. 동족. 여러분이 숙곳이나 브누엘 사람들은 갓지파 사람들입니다. 요단 동편의 모세 시절에 요단을 건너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 전에 루벤, 갓, 므낫세 반지파에게 그쪽의 땅을 미리 줬어요. 그러면서 조건이 있었습니다. 당신들이 먼저 우리가 요단을 건너 가나안 땅을 정복하러 들어갈 때 앞장서서 나가고, 그리고 그 일을 다 완수할 때까지 함께 한다라고 하면 미리 땅을 주겠다. 그래서 미리 땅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가족들은 거기서 살게 해줬어요. 이들이 말한 대로 앞장섰습니다. 가나안을 정복하고 가장 마지막까지 남아 있었습니다. 여호수아서 말씀을 보자면 이들은요, 끝까지 분배까지 마치고 나서야 요단을 건너 제 곳으로 돌아갔습니다. 이 사람들이 이렇게 뭐 겁쟁이들이 아니에요. 이 사람들이 굉장히 헌신된 조상들이 있었어요. 그런데 지금 이런 꼴이 돼버린 겁니다. 동족끼리. 진짜 도울 수는 없더라도 뭐 뭐는 못 줘도 뭐 무슨 바가지는 깨지 말라고 그랬다고. 그리고 말 한마디라도 힘이 돼줄 사이가 동족이거든요. 이럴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런데 이들은 그렇게 하고 말았어요. 뿐만 아닙니다. 이 사람들이 동족일 뿐 아니라 이 전쟁이 지금 여러분 우리가 기드온의 소명 장면을 봐서 잘 아시잖아요. 기드온은요, 자기가 일어나서 막 우쭈르쭈 해가지고 군사를 모으고 전쟁을 일으킬 만한 그런 사람이 아니었어요. 못합니다. 나는 못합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천사 보내가지고 너는 용사다 이래가지고 불러낸 사람이거든요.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전쟁이고 해방전쟁이에요. 미디안에서 건져주는 해방전쟁이라고요. 그리고 하나님이 지금 기드온을 쓰시는 거예요. 근데 이 사람들이 분별을 못해요. 이 전쟁이 왜 일어나는지, 어떻게 전개가 되는 건지 분별을 못해요. 기드온에 대해서도 명확하게 이해를 가지고 있지 못합니다. 그러니까 도와야 될 자리에서 돕지 못한 거죠. 마땅히 도와야 됐는데 말입니다.
그런데 오늘 제가 여러분과 이 말씀을 나누면서 드리고 싶은 말씀은 이제부터입니다. 이게 본론입니다. 이게 결론이기도 해요. 이게 그냥 기드온의 스토리만, 숙곳과 브누엘 그 사람들의 스토리만으로 끝나는 거라면은 뭐 이러거나 저러거나 상관이 없지요. 근데 문제는 이것이 우리의 얘기라는데 심각한 게 있는 거예요. 우리도 신중해야 될 때 신중하지 못할 때가 있습니다. 우리도 기술을 정말 배려를 가지고 거절해야 될 때 거절을 하면서도 모욕을 줄 때가 있어요. 아주 상처를 줄 때가 있어요. 아, 여러분 다 그런 경험 있으시죠? 뿐만 아닙니다. 도와줘야 될 때 도움을 펴지 못하는 어리석은 선택을 할 때가, 결정을 할 때가 있어요. 왜 그럴까요? 시절을 몰라서 그랬다니까요. 때를 몰라서 그렇다니까요. 숙곳 사람들도 그랬고 브누엘 사람들도 그랬다니까요. 근데 우리도 그래요. 우리도 때를 몰라요. 근데 이들이 왜 몰랐을까요? 그래서 단 하나입니다. 하나님을 찾지 않아서 그렇습니다. 미디안 사람들이 이스라엘을 다스리고 고통을 준 지가 칠 년 됐어요. 저 얘기 한번 잘 들어보세요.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그 미디안의 압제에서 건지시기로 작정하셨어요. 그래서 기드온을 부르셨어요. 그래서 그 기드온을 설득하셨습니다. 삼만 이천 명을 또 이만 이천 명 보내고 또 구천칠백 명 보내고 삼백 명만 데리고 전쟁에 나서도록 하나님께서 기드온을 아주 응원하고 지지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전쟁이 진행되고 있는 거예요. 근데 숙곳과 브누엘 사람들은 여전히 미디안이 다스리고 있었던 칠 년의 상황을 가지고 있어요. 스피릿이 그래요. 마음이 그런 것이에요. 중심이 그런 겁니다. 지금 하나님이 어떤 일을 하는지 몰라요. 왜 그랬을까요? 그들이 왜 몰랐을까요? 하나님을 찾지 않아서 그랬습니다. 여러분, 시세를 아는 거, 때를 분별하는 거, 아, 이렇게 얘기한다면 너무 쉬운 얘기예요. 아, 우리가 뭐 그렇게 기드온이 이길 줄 알았나? 아, 미디안이 그렇게 패배할 줄 알았나? 그걸 우리가 알았더라면 우리도 그런 결정 안 하지.
우리도 그럴 때가 있어요. 예를 들면 마치 그 일의 모든 결론을 우리가 알았더라면, 일이 그렇게 될 줄 알았더라면, 결판이 그렇게 날 줄 알았더라면 우리는 그런 결정 안 했을 텐데, 이럴 때가 많아요. 그런데 우리가 일의 결말을 모르더라도 우리가 그 때를 분별할 수 있는 길이 있어요. 다 몰라도, 알지 못해도, 보지 못해도 알 수 있는 길이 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을 찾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찾으면 이렇습니다. 하나님은요, 하나님의 백성들을 살아계신 분이시고 그리고 말씀하시는 분이시고 소통하시는 분이시기 때문에 반드시 일러주세요. 깨우쳐 주세요. 그런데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일의 결국을 아주 모든 것을 그냥 명쾌하게 끝까지 다 알려주셔야만 우리가 어떤 바른 선택을 할 수 있을 것이다, 그런 생각 안 하시는 게 좋아요. 시편 백십구 편에 보면은 하나님께서 들려주시는 말씀을 이렇게 표현하십니다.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니이다. 여러분, 밤길을 걸어본 적이 있습니까? 아니요. 지금 이렇게 전등불 있는 이런 거 말고요. 캄캄한 시골길, 어두운 산길을 등불 하나 들고 걸어본 적이 있으십니까? 길을 나섭니다. 길을 걷습니다. 결코 그 나그네가, 그 사람이 든 등불은 저 멀리까지 완벽하게 밝은 대낮처럼 길을 보여주지 못합니다. 보여주는 건 아주 뭐 그냥 기껏해야 한두 발짝 앞이에요. 그런데 길을 걷는 사람은 이 등불 왜 이렇게 시원하게 비추지 못하는 거야? 아니 결국 뭐 지금 내가 걸어봐야 지금 두 발자국밖에 못 뛰어, 이렇게 하지 않습니다. 걱정 근심하지 않고 한 발 두 발 뗍니다. 그런데 등을 들고 있는 한 한 발을 떼고 두 발을 떼면요, 그 앞에 또 한 발만큼 또 두 발만큼 또 그 등불이 비쳐요. 우리 아멘 합시다. 아멘 합시다. 혹시 여러분, 여러분과 우리 중에 아니 하나님이 나의 길을 인도하시고 이 시절을 알려주신다면 사람들에게 이, 이렇게 되다가는 이런 결과가 나오고 말 거야, 이걸 환히 좀 깨우쳐 주시지, 나에게도 그걸 확 알려주시지. 그러면 바른 결정을 하고 바른 선택을 할 수 있을 텐데, 그러면서 아무것도 선택 못하고 하는 게 본능적으로 서두르고 본능적으로 육신적으로 서로 상처 주고 모욕 주는 말을 하고, 돕기보다는 처음 뭔가를 하나라도 더 뜯어서 내 것으로 이렇게 살아갈 때가 많아요. 그런데 우리가 하나님을 찾으면 하나님은 백 퍼센트를 다 알게 해주시지 않으신다 할지라도 우리가 하루하루 옳은 길을 걸어가기에 충분한 말, 길을 보여주십니다. 열어주십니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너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주님께서 초청을 하세요. 수고하고 무거운 짐을 져서 허덕이고 있느냐? 그러면 나한테로 와. 주님과 함께하는 그 시간, 십리밖에 보이지 않고 천리밖에 보이지 않는다 할지라도 그 시간, 그 주님과 함께하는 그 진리를 붙들고 우리는 하루를 살기에 충분한 힘을 얻습니다. 길을 얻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하루를 가면 또 하루의 은혜를 주시는 거죠. 그래서 다 몰라도 다 볼 수 없다 할지라도 절망할 필요 없습니다. 주님과 함께 가면 됩니다. 숙곳 사람과 브니엘 사람들의 어리석음은 여기에서 오는 것이에요. 하나님을 찾으면 됩니다. 찾으면 벽이 문이 됩니다. 찾으면 길이 열립니다. 이 한 주간 여러분과 제가 매일 매일 답을 다 알아서가 아니라 알 수 없다 할지라도 주님과 함께, 말씀과 함께 하루하루 살아 승리하는 우리 귀한 성도님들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